올해 국채 발행만 230조 원으로 역대 최대 수준입니다. IMF는 한국을 기축통화국을 제외한 선진국 중 가장 빠르게 빚이 늘어나는 국가로 규정했습니다. 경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왜 애꿎은 한은을 향해 입틀막을 하는 것입니까? 공직사회도 다르지 않습니다. 내란 극복을 명분으로 동료의 고발을 부추기더니 이제는 공무원들 휴대전화까지 털겠다고 합니다. 110만 공무원을 상대로 불심검문, 가방검사를 하겠다는 말입니다. 새벽 배송 금지로 심야 통행 금지마저 완성하면 완벽히 응답하라 1987로 회귀하는 것입니다. 이는 과잉금지의 원칙을 위배한 명백한 위헌이며 공권력을 동원한 불법 사찰이자 반인권적인 입틀막 조치입니다. 검찰이 범죄자를 못 잡게 하고 중앙은행이 금리 조정을 못하게 하고 공무원이 불안해서 일을 못하게 하는 정부, 사법, 행정, 경제 전반에 걸쳐 모조리 입을 틀어막는 입틀막 정부가 바로 지금의 이재명 정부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닭의 목을 비틀어도 새벽은 오는 법입니다.